조금 걸어보라. 계단 두 개.
와, 여기 못 갔다.
계단 두 개씩 오면 안 된다. 좋은 걸어보라.
날라갈까봐 씨, 옷 안 입었더니 날라가 날라가 땀까지 이렇게 나고. 아, 나 그거 경량패드 이거 더 얇아 될 뻔했어.
오늘 같은 날씨에는 그렇지.
근데 또 근데 그게 입고 왔으면 또 추웠다 할 수 있긴데.
응.
근데 지금
그 겨울에 오죠.
아니 겨울 빼고.
아, 가을에 와야죠.
가을? 여름은 아닌가?
아, 여름 와봤는데 죽어요. 더워요.
북한의 그쪽에서
5-29. 하하.
우리 찍어주실래요?
아니 패션이 특이하시네. 이게 무슨 몸빼 바지?
몸빼 바지.
아, 아이, 그러니까 하나, 둘, 네 사람이 어디서 오셨어요?
창원이요.
창원에서. 근데 누가 이 옷 입고 가자 그랬어요?
제가요.
그리고 이 조끼도 빨간 거 이게 뭐야?
좀 더 촌스럽게.
좀 더 촌스럽게. 그 네 사람은 어떤 사이예요?
그냥 동호회.
우리 산 친구.
<laughs>
산 친구인데 이래 했어요?
예.
자, 유튜브 저기 명함을 드릴 테니까.
산 다니는 친구입니다.
산 다니는 친구?
네.
자, 아이고.
뭔데요?
유튜버 저기 구독해 주셔야 돼. 자, 하나 해.
응.
자.
참고로 우리 어제 9시 뉴스 나왔어요.
예.
7시 뉴스하고.
7시는
진짜?
KBS
네, KBS 제주
제주 KBS.
왜?
제주 KBS 첫 뉴스 나왔어요.
왜요?
재밌게 논다고.
새별 오름에서
어?
너무 재밌게 논다고.
재밌게 논다고.
너무 재밌게 논다고.
재미나게 논다고?
네.
눈싸움 했거든요. 옷은 복장은 그때는 복장 이 복장 아니었어.
아, 그 무슨 복장인데요?
이거 아니고 그냥 평상복. 그냥 평상복.
평상복.
근데 이 복장 입었으면 더 나았긴데.
그러니까. 그때가
그러니까 어제 샀어요. 어제.
어제 샀어요?
어제 이제 그 카메라에서 찍히고.
어.
감사합니다.
아, 그 유튜브 삼성테크노글라스 유튜브에 내가 올려드릴게. 가면서 방송에도 나왔다고? 어디, 고향이 어디시라고?
창원이요.
창원에서 그냥 이렇게 매주 다녀요, 산을?
네, 매주 다녀요 거의.
거의 매주 다니지요.
아, 나이는 어떻게 돼요, 다?
50대 초반.
50대 초반?
네.
진짜?
네.
아, 그래, 안 보이는데.
71년 8월 3일 경남 창원시 성산구에 사는 양진락.
진짜. 아, 진짜 71년생?
71년생.
네.
72년생, 71년생,
아,
저는 76년생이고요.
76년생.
나가 66년생인데.
백님만에.
오.
오늘 내가 10살 많네.
아, 나이 상관없어.
어.
산에 오면 친구야 다.
아이고야.
사진 한번 부탁해요.
아니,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아, 그래요?
이거 지금 나와. 아, 저기, 아, 그 공연 한번 해, 가면.
그럼 유튜브. 그럼 우리가 춤 공연을 한번 해야지. 내려가세요. 우리 요 평방한데 여기서 내려가서 자.
어떻게 할게.
까딱 까딱 까딱.
그거 한다고?
야, 이거.
까딱까딱 춤 한다고? 알았어. 까딱까딱 춤 한번 해봐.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창원에서 와가지고 까딱까딱 춤을 이거 해가지고 방송국에 나왔다고. 아, 이거 해가지고 뭐 누가 방송국에 나왔어? KBS에. 알았어.
눈싸움 할 때 재밌게 논다고.
이게, 예? 예.
눈싸움 할 때 재밌게 논다고 그 기자들이 지나가다가 우리 찍어가지고 인터뷰했어 제가.
아하, 눈싸움 하는 거?
예.
아, 어제 어디서?
보시면
샛별 오름 들어가는 입구 쪽에.
아, 이거 내가
아, 아니, 어제, 요 막혀가 못 왔는데.
예, 우리도
제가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못 와서 우리 새별 오름으로 갔어요.
그래요?
예.
아, 잘했다. 나는 어제 공 쳤다, 공 쳤어. 저기, 뭐, 송악산인가 그거 갔어, 송악산.
1527 보여드릴게요. 우리
안 보여줘도 돼.
안 보여줘도 돼요.
안 보여줘도 돼. 보여주지 마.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보여주지 마. <laughs> 유튜브에 지금 나왔으니까 2026년, 자, 25년, 12월 27일 토요일을 보내면서 이제 올해 이제 다 갔잖아요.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뉴스 나온 걸 자랑.
그죠? 저기, 우리 유튜버 가족들한테 2026년 복 많이 받으라고 한마디 좀 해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산에 열심히 다니세요. 젊어집니다.
아이고야.
창원 세르파 DM 신나는 산 모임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야. 이거 이제 한 100년 간다, 100년.
우리가 유튜브에서 어디 찾아보면 돼요?
아까 내 명함 드렸죠. 삼성테크노글라스.
예.
우리 회사 이름을 쳐. 검색을 해.
아.
어? 그래가지고 나오고 구독 꼭 하시고.
네.
어? 아주, 아주 그냥 저 우리 내 동생들이네. 동생들인데 되게 재미나게 사네. 아, 이거 재미나게 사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내가 저 유튜브에 출연시켰습니다.
예.
이거 저 100년 갑니다, 100년.
예.
나중에 저 손주들 보고 보라 그래 봐. 할아버지 요랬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뉴스에 나오고 출연료 귤 하나 받았어요.
출연료가 귤 하나 받았다고? 제주 KBS? 아이고, 짜다, 짜.
제 첫 뉴스로 나왔어요.
짜다, 짜. <laughs> 가요. 예.
안 들어가? 옆주머니.
안녕하세요.
여기 봉지에다 버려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멋있어요.
삼성테크노글라스 유튜브 좀 구독 좀 해줘요.
예?
내 명함 하나 줄까? 자, 삼성테크노글라스. 자.
아, 감사합니다.
아, 어.
뭐 하시는 유튜버예요?
어? 저기, 나는 유리 만드는 회사 대표이사인데 취미로 유튜브를 찍는데 구독자가 없어서 영업을 해요, 영업.
네.
<laughs> 저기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와가지고 명함을 돌려야 저 구독을 해주거든.
산 올리는 거예요?
아, 산 지금도 찍고 있어. 지금 저 오늘 내가 아침부터 다 찍었거든. 요 밑에서부터 요까지 내가 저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기억이 잊혀질만 하면 와서 봐. <laughs> 한 일주일 있으면 기억이 없어지거든. 그때 와서 보면 기억이 새록새록 나요. 야, 야, 너무 멋지다.
안녕하세요. 너무 멋져요?
예.
<laughs>
똑바로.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삼성 테크노글라스.
그
유튜브 주소 삼성 테크노글라스. 와서 구독하라고.
아.
예? 구독 좀 해. <laughs> 명함 하나 줄까요?
명함 주시죠.
응. 아이, 명함, 저기, 명함을 안 돌리면 구독을 안 해. 우리 회사 이름이에요. 삼성 테크노글라스.
아.
유튜브 주소가 삼성 테크노글라스야.
뭐 올리세요? 산?
내 인생. <laughs> 에?
브이로그네. 브이로그.
브이로그라 그래, 그런 걸?
자기 일상.
내 일상. 그 산이 많아. 내가 주말마다 산을 다니거든. 지리산, 설악산, 한라산. 오늘 너무 좋다.
오늘 진짜.
오늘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파이팅 하십시오.
예, 유튜브 잘 찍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구독 좀 해. 잠깐만, 잠깐만. 총각.
아, 채널 이름 뭡니까? 네, 알겠습니다.
삼성 테크노글라스.
삼성 테크노글라스요?
자자자, 명함 줄게.
와, 감사합니다.
누구, 엄마랑 아들? 그래, 저기는. 아들?
네, 댓글 하겠습니다. 댓글까지.
다 두 아들이야? 아빠는? 아빠 쉬고 있고, 엄마랑 두 아들 왔어?
네.
아이고, 두 아들 멋지다. 엄마도 멋지다. 아들 그냥 미꾸마 이쁘게 잘 났네.
대표이사 이 동열.
아이, 유튜브가 우리 회사 삼성 테크노글라스. 알았지? 특수유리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어?
청주 샀습니다.
어?
청주 토박입니다.
청주? 나는 서울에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안녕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지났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 그래, 그래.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예. 아이고, 우리 총각, 화이팅! 야. <laughs> 어?
아, 인사도 안 하고.
아이, 저, 몇 살이야?
10살이요.
10살? 10살. <laughs> 아이고, 이쁘다. 아니, 태극기도 달고 오고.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태극기 내 찍어줄게. 그 오늘 무슨 날이야?
아, 무슨 날은 아니고요.
어.
저희가 그냥 연말 기념
연말 마지막에 대한민국을 빛내고자.
유튜브 출연해, 유튜브. 유튜브 저 출연해봐요. 자,
유튜브 올라가는 거예요?
삼성 테크노글라스. 우리 유리 만든 회사인데 구독자가 별로 없어. 100, 1600명.
아, 저희 이제 하면 한 5,000명 될까요? 5,000명.
5,000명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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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태극기, 자, 자, 자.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야.
태극기를 뭐야, 2025년을 잘 보내고 2026년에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복 많이 받아요. 아니요. 유튜브 여기 올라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언제 올라와요?
언제 올려줄까?
오늘 올려.
안 돼, 오늘. <laughs> 나 저 서울 살아. 저기 서울 가서 컴퓨터로 또 해가 올려야 돼.
작업하셔야 되니까.
아, 편집은 안 하는데 거기 여기 저 용량이 너무 커서. 요 자, 삼성테크노글라스 검색해요. 근데 어디서 왔어?
저희 원래 제주도 사람입니다.
제주도 사람? 뭐 하는 사람들이야?
저희 다 직장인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제주도 저 한라산 홍보하는 거야?
아니요. 그냥
경찰입니다.
경찰이라고? 다?
아니요.
여기 경찰, 여기 공무원들이야? 농협에? 그래, 몇 살들이에요?
저희 20살 중후반쯤 됩니다.
이 스물.
다 총각들이야?
네.
아, 총각들 올해는 연애 좀 해서 장가 좀 가자. 예.
어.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오늘 너무 멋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최고야, 최고, 베스트.
위에 올라가면 다 거치고 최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좀 들어올 수도 있어.
아, 그래요?
예.
아까 위에 올라갔을 때 너무 멋있더라고요.
예. <laughs> 저는 자주 와서 몇 번 봤어요.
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지 처음 알아요.
그래요? 진짜 오늘 개탄 날이야.
계속 너무 땡 잡은 날이야. 너무 좋아. 나도 이렇게 많이 자주 왔지만은 오늘처럼 좋은 날씨 없어.
아, 진짜요?
예. 너무 좋아. 삼성 테크노글라스, 내 삼성 테크노 유튜브 가서 보세요. 내가 다 찍어놨어. 삼성 테크노글라스.
삼성 테크노글라스. 아, 진짜 나 깜짝 놀랐어요.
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지.
자.
아, 이런 거 하시는구나.
나는 <laughs> 유리 만드는 회사인데 <laughs> 취미로 이렇게 멋진 풍경을 찍어요.
제가 댓글 남기겠습니다.
구독해줘요. 구독.
네, 구독.
어디서 오셨어?
전 서울.
나도 서울. 언제 갑니까?
삼성?
예.
테크노? 삼성 거예요?
아니, 내가 저 창업주예요.
아,
이름만 삼성이지 뭐. <laughs> 유리 만들어요.
테크노 글라스.
휴대폰 터치스크린.
아,
제가 대표이사예요.
그러시구나.
이렇게 취미로 유튜브를 찍어. 나 저 바빠서 올라갑니다. 저 1시 반에 내려가야 돼.
예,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저씨가 자주 오는데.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